좋은 아침입니다.
벌어지고 있는 성폭력 고발, 미투 운동을 심층 보도해 세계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2탄인데요.
할리우드 리포터는 한국 여성과 미투 폭로의 휘청이다라는 제목으로 전 조직위와 제재연시대가 성태도 각종 주체들을 사퇴했다고 비판했는데요.
친구랑 같이 놀다가 싸웠다는 뜻. 알겠죠? 그리고 왕따가 두 명이나 있다는 뜻. 알겠죠? 시작합니다.
빌보드는 한국에서 성범죄 피해자는 격렬한 타격을 받은 위협과 사회적 소외가 동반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내가 이쪽 자리지. 선생님. 자, 오늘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지금까지 CBS 연예톡톡이었습니다.
게임 잔치입니다.
지난 밤 사이에도 미세먼지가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먼 옛날에 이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와 인천, 강원 일부 지방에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이어지고 있고요.
아? 나? 나 이름 없는데.
현재 경기도 양주는 101, 서울 동대문 87, 청도도 89마이크로그램까지 올랐습니다.
난 파워캐스타인데. 나 집에서 맨날 카워캐스타라고 부르는데.
미세먼지는 오늘 낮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차츰 해소되겠는데요.
야, 너 오늘 돈 갖고 왔냐?
특히 이 비가
어떻게?
많이 쏟아질 것으로 보여 피해가 우려됩니다.
야, 오늘 너 돈 갖고 왔냐?
예상되는 비양은 제주도와 남해안, 동해안과 경남 지방에 30에서 80mm, 제주 산간지방에는 120mm 이상이 쏟아지겠고요.
야, 너 저번에 그 돈 내가 준 거 있지? 제 비밀 왕따 이제 시킬 거야.
서울 경기 지방에도 5에서 30mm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
알겠지?
오늘 밤부터도 비가 눈으로 이어지겠는데 특히 강원 산간지방에는 최고 30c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내가 너 돈 거스름 돈 그냥 줬으니까 대신에는 내 말 잘 들어야 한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응, 알겠어.
현재 새벽부터 강릉 등 북동쪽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고요.
야, 왕따. 아니, 야, 미안해, 미안해.
서해상에 폭넓게 보이는 비구름이 다가오면서
야, 왕따. 너 오늘 돈 얼마 가져왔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강원과 서울에서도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고요.
나 좀 보자. 그게 아직 나 돈을 못 모아서 계속 돈 모으는 중이라 널 줄 수가 없었어.
미세먼지는 해소가 되겠고 제주도도 해제가 되겠습니다. 이 시각 기온 서울은 5.2도, 강릉은 4.6도를 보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 8도, 부산 12도, 광주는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야, 그렇다고는 뭐 한 가지 말도 안 되게 그렇게 막 써놓냐?
비는 3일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 이후로는 점차 그치겠습니다.
그건 나쁜 짓이야.
날씨였습니다.
야, 너 돈 얼마 갖고 왔냐고. 내가 다 말해줄게. 친구들한테 돈 얼마 갖고 왔냐고. 선생님한테 이러면 되지. 나 돈 2,490원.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검찰이 2030년에 벌금 385억 원의 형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야, 그 정도라도 줘. 지금은 안 돼.
1심 선고는 오는 3월 6일에 있을 예정인데요.
나 지금 그럼 집에 갔다 와야 돼.
징역 20년을 받은 최순실 씨 법원형을 선고받을 것이라 분석됩니다.
그럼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오면 되지. 그걸로 좀, 너 돈으로 좀 오늘 음료수 사와라.
4년간 전직 대통령 신분으로 추락한 박근혜 전 대통령은 검찰 출석과 보석에 이어 19일 만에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나 좀 먹게. 안 된다고. 나 지금 엄마한테 빨리 오면 난 맨날 혼나.
그로부터
좀 늦게 와야 돼.
모두 118차례의 재판 끝에 검찰은 1심 재판을 마무리하며 구형을
그럼 여기 좀 이따 가면 되지? 뭐? 근데 엄마가 빨리 오냐?
징역 20년에 벌금 780억 원.
너 숙제 안 하고 왔지?
검찰은 징역이 보이는 구형 형량을 줄 것을 항소 요청하면서 박 전 대통령은 2006년에 파면되는 최종 구형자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러면 내가 내 해버려? 그것도 안 된다고 엄마 거짓말을 나쁜 거랬어. 야, 그렇다고
검찰은 대통령의 구형 논란을 최순실의 살인수단으로 남용했고 헌법의 핵심 가치를 유린해 파면되면서 헌정사에 남는 오점을 남겼다고 구형 이유를.
너가 안 갖고 오는 건 실수지. 야, 너 돈 갖고 와.
특히 박 전 대통령이 불법과 반칙이 통하는 사회, 특권층만이 성공할 수 있는 사회라는 불신을 초래해 국민들의 국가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렸다고 질타했습니다.
야, 너 돈 갖고 와라. 심심하게.
이에 대해 북한 대표측은 피의 진술에 실수가 있더라도 대통령으로서 노력한 점을 선처를 바란다고
야, 야, 너 돈은 어딨냐? 우리 내놔. 아, 너 돈 있었잖아.
전 대통령의 혐의는 뇌물수수와 모두 18개.
내놔. 왜 안 내놔? 야, 내놓으라고.
이 가운데 13개가 이미 1심에서 징역 20년을 선고받은 씨와 공범으로 묶여 있습니다.
돈 내놔. 너, 어떡해.
재판부는 오는 4월 6일 1심 선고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떡해.
최순실 씨와 재판부가 합의하는 점에서 박 전 대통령에게 최 씨의 20년 형보다 중형이 선고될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돈이 있었는데 내가 장난쳐버렸어. 어떡해, 어떡해. 살았다.
MBC 뉴스 김준성입니다.
어떡해, 괜찮아.
북미 접촉 여부에 주목받았던 대표단이 어제 돌아갔습니다.
다시 소환하는 애가 있으니까. <laughs>
평창에서 북미 대화는
근데 하얀 옷을 입고 있었잖아, 특히.
북미 간의 기싸움이 전개되고 있지만 조만간 말도 안 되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야, 너 하얀 옷 입는 얘 있었지.
이용주 기자입니다.
근데 너 왜 교복을 입고 있냐?
북으로 돌아갈 김영철 가장 소외되는 것도 마지막이다.
이런 학생 옷을 입어야지. 너가 뭔데?
비핵화나 북미
너 왕따라고 시킬까?
끝까지 입을 다물었습니다.
야, 그냥 너 왕따 안 시키고 그냥 팰러드 왕따 시킬게.
북한 대표단이 미국과 대화할 용의를 문재인 대통령의 비핵화 구상을 경청했다는 게 정부 발표지만
대신에 내 말 잘 들어야 돼.
대중되진 않은 겁니다.
잘 듣는 게 내 소원이야.
북한 매체들은 이런 반복하면서 대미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알겠어? 어, 알겠어.
노동신문은 미국의 차원의
야, 너가 이제부터 왕따야.
먼저 폐기해야 한다는 주장은 미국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너 맨날 내 옆에서 잔소리 막 하잖아. 응.
우리 정부가 미국에게 대화의 문턱을 낮출 것을 요구하는 것은 우리 정부 북미 대화의 조건을 강조하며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난 특히 너 봐줄 셈이 아니라서 봐줄 수가 없어요.
북미 간의 기싸움이 지속되는 양상이지만 정부는 양측이 조만간 대화 테이블에 마주앉을 것으로
너는 이제 내 친구야.
북한의 핵실험과 미사일 시험 발사 유예를 이끌어낼 수 있고 미국이 이를 대화의 조건으로 수용하도록
너도 내 친구야. 야, 너는 맨날 코딱지 파서 넌 싫어.
보관했습니다. 다만 대표적인 대화론자인 조셉 윤 독자회담 대표의 사퇴가 강경파와 대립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어 국면 전환이 쉽지 않을 것이란 전망.
야, 너 옆에 있는 얘 조심해라. 헉, 저기 왜 없어? 야, 채우유, 너 옆에 있는 얘 왕따 시켜라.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안 시키면 너도 왕따로 변신할 거다.
남북은 어제 판문점 북측 통일각에서 실무회담을 갖고 평창 패럴림픽에 참가하는 북한 대표단과 선수단이 개막 이틀 전인 다음 달 종로로 방문하는
알냐? 잘 시켜라. 야, 애기가 무슨 애기가 나와. 야, 친구가 애기는 친구가 어딨냐?
측의 내부 상황을 고려하겠다고 통일부는 밝혔습니다. 북측은 대표단 4명과 선수단 20명을 보내겠다는 의사를 밝혔으며 최종 명단은 국제패럴림픽위원회와 협의를 거쳐 확정될 예정입니다.
어딨어? 아, 진짜 쟤네.
야, 너 쳐다보지 마.
엄마 땀 닦아야 되네. <laughs>
이렇게
아, 더워,
소환하면 되지. 됐다? 야, 너 옆에 있는 게 왕따 시켜라. 안 그러면 너도 확 때려버린다. 어, 알겠어. 너 진짜 왜 이래? 유성아, 난 하지만 그렇게 이상한 말을 안 해. 그러니까 너도 왕따 당하지 마라. 왕따 당하면 나도 왕따 당할 수밖에 없어. 띵띵띵띵. 엄마 왜? 나 수업 시간이야. 어, 미미야. 너 집 앞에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아서. 아, 아무것도 아니야. 일단은 끊어. 띠띠. 자, 이제 수업 끝났으니까 가요.
왜?
내일 만나. 안녕.
엄마 다
뚜뚜뚜랄라 뚜뚜랄라 잘 있어라. 난 먼저 간다. 띵동댕동 띵동댕동. 뭐야? 체육실이 맨 1층이었나? 어, 왜 안 들어가지? 나오지가 않아. 아이언맨. 내 집. 내 집 이쪽.
더 내려가! 얘도 안 보면서 핸드폰만 하면서 뭐가 앉아 자주게.
내려가! 어쩌라고?
아이, 더럽게 방구를 진짜.
이쪽 학교지? 이쪽 내가 살 집인데 아무것도 없어서 지금 못 살아. 응, 이 집인가? 한번 들어가 보자. 응, 이 집 맞네, 맞아. 내 집이야, 이 집. 아, 이쪽 컴퓨터실. 2층으로 올라가자. 근데 왜 안, 아, 왜 안 가져?
밥 먹어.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짜증나게. 여기 이제 내가 살 곳이지. 근데 아직 안 살아. 뭐야? 다 없어. 아니, 내려가야지. 내 집 살 곳인데 이제 곧. 근데 왜 아무것도 없는 곳이지?
내 집으로 이제 출동하자.
야, 네 있는 돈 없냐? 어, 10만 원 있어. 꺼내 이거.
그리고 학교 옆에서 살아야지. 이쪽이 내 집이야, 사실.
10만 원 고마워.
아, 왜 손님이 안 오고 왜 문이 다 열려있는 거지? 참 이상하네.
여기 있냐? 어, 따뜻하니까.
남해 가지.
야, 돈 없으니까 이거라도 받아. 어, 고마워. 얘 안 줘.
아, 맞다.
아, 줄게.
이쪽 이상한, 이쪽 내 가게 아니었는데?
자, 줄게.
나 저쪽 아닌데.
그러니까 받아. 어, 고마워. 친구끼리 와. 아이, 저도 줘. 나도 줘.
내 집으로 듣더라?
아니, 니는 죽어. 아, 아니. 아니, 친구끼리 줄게. 친구끼리 주는 거다. 어, 고마워. 에이, 친구끼리 줄게. 어, 고마워. 에이.
드디어 내 원래 집에 도착했네.
너만 해봐. 피곤하니까. 줄게요, 줄게. 제가 특별 사이즈로 갖고 왔어요. 고맙구나. 내 친구끼리 드립니다. 야, 내 돈, 내 돈 내놔!
맞아, 이쪽 가면 안 돼. 이 집 끔찍해.
안 돼. 선생님이 가져야 되는 거 몰라? 이 진짜. 자, 모두들 자리에 앉으세요.
여기 옆집이지.
선생님, 난 갈게요. 어? 야, 돈은 야, 혼자 가. 아이, 그냥이야.
어떤 아파트.
야, 내가 마켓 보내줄까?
아니, 오빠가 마트에 들어와.
아니, 그 거절이 돈 내라니까.
병원에서 알바생이니까 알바야지.
선생님이 하루가 벌써 지났어요.
오빠가 바꿨는데 왜 내가 가야 돼?
하루가 지났다니까요, 선생님. 어, 그러면 집에 가. 어제도 죽어있다. 띵동댕동.
여러분들, 저 집 어딘지 가르쳐줘야지.
띵동댕동.
야, 니 오늘 뭐 먹냐?
이쪽이에요.
치킨? 어때? 죽어. 이거라도 먹어야지.
침대만 만들어야 돼?
아, 야! 힘내서 진짜 얘 뛰냐?
어딨다. 여러분들 재밌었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니 방귀 끼냐?
안녕.
그거 구독 안 눌러진다.
안녕.